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훈입니다. 아, 제가 이 영상을 이제 찍은 지가 이천이십 년 칠월 때부터 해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칠월까지가 만 사 년 되는 거예요. 사 년 조금 넘었죠. 그래서 기존의 육아 우뇌활성 티비 그쪽에서 영상을 한 오백 개 정도 올렸고, 그 다음에 요 채널은 이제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한 게 올해 일월 해서 영상이 한 지금 사백 개 이상 올라왔어요. 어, 지금 전방적으로 한 천 개 정도의 영상을 올렸는데 <laughs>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지금 영상을 천 개를 올렸어요. 현재 육아 유튜버 중에서는 영상 개수로는 제가 아마 일 위일 거예요. 그리고 현재 뇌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이들의 뇌에 대해서 하는 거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저밖에 없는 걸로, 음, 알고 있어요. 자, 어쨌든 간에 제가 이렇게 많은 영상들을 하고 했는데 그 중에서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제 무용지물이 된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뇌에 대해서 설명한 거는 뭐 십 년이 지나든 이십 년이 지나든 어, 바뀌는 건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현재 실정에 맞춰서 그때그때마다 올려놓은 영상들이 있어요. 그 영상들은 지금 다 무용지물이 됐어요. 지금 코로나 이후에 많은 사교육 업체에서 말도 안 되는 내용 가지고 어머니들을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가스라이팅에 많이 속는 어머니들에 의해 가지고 전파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 사교육 시스템이 다단계 시스템이거든요. 자기네들이 영업을 하는 게 아니라 영업 사원들을 시켜가지고 그거를 구매하는 이 구매자들을 속여가지고 그 사람들로 의해서 전파하게끔 만드는 시스템이 이 사교육 시스템, 다단계 시스템이에요. 근데 우리가 봐도 그 다단계 같은데 저기를 왜 들어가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실질적으로 거기서 일을 하고 있잖아. 이게 학습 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학습 시스템은 더 무서운 게 뭐냐면은 아이를 다 처음 키워보잖아. 그러니까 일반 물건을 파는 다단계보다 더 빨리 사람들이 세뇌를 당하고 그거를 오히려 또 전파하러 다닌단 말이야. 이것들을 제일 많이 하는 위치가 어디예요? 종교. 특히 이 교회 중심으로 해서 많이 퍼져요. 왜냐면은 매주 일요일날 모이기 때문에 거기서 전파하기가 편한 거야. 제가 이거를 하는 게 약 지금 현재 십오 년 차 돼가요. 음, 십오 년 차 돼가고, 어, 상담 인원은 지금까지 한 삼천 명 이상, 거기에 추적 관찰 했던 애들이 한 몇백 명 정도 돼요. 그 중에 이제 제일 많이 문제가 됐던 그룹이 대체적으로 또 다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는 다 이제 소규모 그룹으로 거기 모여가지고 이제 얘기를 듣다 보니까는 이제 금방 빠져드는 것도 있죠. 아, 어쨌든 간에 여러 분야에서 많이 모이게 돼요. 이런 종교적인 거를 이용해서 영업사원들이 거기를 일부러 그 교회를 가가지고 전파를 시키는 경우도 있고, 또 아실 거야. 큰 교회 가시 같은 경우는 거기에 꼭 그런 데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분들이 아, 뭐 해야지 뭐 해야지 하면서 막 비교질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어 해야 되는구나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대체적으로 또 옆집 엄마한테 이렇게 전파 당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엄마들끼리 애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학교 이런 데 보내놓고 모임 요런 데서 또 전파를 당하는 경우도 있어요. 의외로 남성들보다 여성들이 이런 비교, 또 자존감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져요. 또 질투도 굉장히 많고. 근데 본인이 할 처지가 안 되면은 그거를 누굴 이용해? 타인을 이용해서 한단 말이야. 그게 누구예요? 아이들이란 말이에요. 너를 위해서 한다고 얘기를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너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네가 잘 돼야 내가 쪽팔리지 않다라는 뜻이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영아기 때부터 많은 걸 시키지. 다 너를 위해서 하는 거라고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게 음, 가끔 이제 댓글이 달리는 게 있어. 저 사람은 도대체, 저 사람은 도대체 이력이 어떻게 되냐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태어나서, 태어나서는 아니다. 자, 아이를 키우고 나서 나 같은 영상을 처음 본 거야. 다시 말해서 저한테 제 영상에 들어와 가지고 이력이 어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교수들 영상, 특히 소아 전문의 교수들 영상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주변 얘기, 그러니까 귀가 얇은 거야. 그래서 주변 얘기만 듣고 대체적으로 주변 사람들 얘기를 더 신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과학적인 요법이 있는데 민간 요법을 더 추구하시는 분들이야. 이게 좀 위험하신 분들이지. 또 다 그러신 건 아니야. 이, 저한테 이력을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어 이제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으니까 도대체 이분은 뭐 하신 분이에요? <laughs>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 어. 근데 교수들 영상을 많이 듣고 오시는 분들은 어? 더 디테일하네? 하면서 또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이 있지. 음. 근데 아직도 이런 그 논문 육아하는 애나 뭐 애 하나 지금 키우면서 엄청나게 지금 전파시키고 있는 조기교육 유튜버들, 이런 사람들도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 전문가가 아니야. 사기꾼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얘기 듣지 말라니까. 아니, 아이를 많이 키워봤다든지 또는 그쪽 직업 업종에서 수많은 아이들을 추적 관찰을 했다든지. 내가 제일 믿지 말라는 게 어린이집 유치원 선생님들 말 믿지 말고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중심으로 담임했던 사람들 믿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특히 초등학교 선생님들. 왜냐면은 노는 물이 다르거든. 어린이집 선생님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애들 어린이밖에 못 봐. 그러니까 영아 아이들밖에 못 본단 말이야. 이 아이가 어떻게 크는지 몰라. 내가 얘네들을 가르쳐서 얘가 어떻게 자란지 몰라. 유치원 선생님들도 매니지먼트 해가지고 학교를 보내잖아. 근데 이 학교에 간 아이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몰라. 그러니까는 자기가 하는 게 무조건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또 한 직종에서 오랜 시간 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도 믿지 말라는 거야. 왜냐? 단순하거든. 그게 아무리 전문 직종이라도 단순해. 자, 상담센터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한 지역에서 상담센터 하시는 분들은 보는 물이, 그러니까 자기가 노는 물이 딱 그 지역인 거야. 그러니까는 주변 대상들이 그 지역에 있는 애들만 있으니까는 그 아이를 전국으로 일반화하는 이런 오류들이 많이 펼쳐져요. 각각의 지역마다 다 다른데. 그리고 내가 상담하는 아이들이 어린애들만 있다고 했을 때 이때도 또 문제가 돼요. 이 아이가 어떻게 크는지 추적 관찰이 안 되거든. 그리고 와서 상담하는 그런 애들만 보다 보면은, 아, 이런 애들 이런 애? 그런데 내가 어떻게 조언을 해줬을 때 이 아이가 어떻게 크는지는 모르는 거야. 간혹 가다가 연락이 오면 다행인데 연락이 안 오고 한번 상담하고 땡치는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많은 이런 센터 같은 데는 음, 신빙성이 떨어지죠. 그런 거예요. 뭐 제가 뭐 잘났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야. 저는 뭐 이게 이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제가 증거 자료는 보여줄 수는 없어요. 지금까지 약 삼천 명 이상 상담을 했고, 또 아동 연구를 한 십오 년간 한 거, 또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심리학을 했고, 아동 발달학을 했고, 아동 두뇌학을 했고, 그거예요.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많이 아는 것 뿐이야. 애가 있으면 많이 알까? 애가 있으면은 애가 영아 시기 때 아프고 뭐하고 이런 거 있잖아. 이건 저도 애를 안 키워봐서 몰라요. 그 부분은 애를 키워본 사람이 아는 거지. 또 애를 하나 키워봤다고 그 다른 애들 상담을 해줄 수 있을까? 아니야. 그런 거 하려고 그러면은 그런 소아과 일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잘 알아. 애를 안 낳더라도 소아과에서 일하는 분이 더 잘 알아. 그 간호사분이 더 잘 안단 말이야. 오히려. 그런 거지.
무조건 애를 많이 낳았다고 하는 건 아니야. 그렇게 따져버리면은 남자들이 산부인과 의사도 하면 안 돼. 왜? 애를 낳아본 적이 없잖아. <laughs> 애를 받아본 적만 있지. 그런 거야. 성형외과도 보통 성형을 누가 해? 여자들이 하잖아. 그럼 성형외과 의사도 여자가 해야지. 근데 왜 남자가 해? 남자가 여자를 보는 눈이 더 정확하기 때문이야. 그런 거잖아. 대체적으로 육아 같은 경우도 아이를 망가뜨리는 게 남자가 아니라 거의 다 여자들이 망가뜨려요. 봐봐. 조기교육 유튜버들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여자들이에요. 어머니들 책 사라고 꼬드기고 뭐 하라고 꼬드기는 사람들 여자들이에요. 남자들이 안 꼬드겨. 여섯 살, 다섯 살짜리 애들한테 학습지 네 과목, 다섯 과목, 여섯 과목 하라는 것도 여자들이야. 실질적으로 지금 육아 단계에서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중에 아이한테 좋을 줄 알고 막 시켰던 것들, 책 사고 교구 사고 막 이런 것들, 남편이 사라 그랬어요? 어머님이 샀잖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육아는 남편들보다 남자들보다 실질적으로 아이들한테 영향을 끼치는 게 여자들이란 말이야. 그런 거예요. 아이를 유치원을 보냈는데 실질적으로 아이를 망쳐놓는 게 누구예요? 유치원 선생이야. 그 중에서 제가 엠비티아이는 잘 안 하지만은 요즘 어머니 말대로 극티 이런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망가뜨린단 말이야. 원장이 또라이면은 그 밑에 일하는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일을 한다고 그 원장 의견대로 일을 한단 말이야. 근데 공범이야. 왜 나는 돈을 벌기 위해 했다고? 어쩔 수 없이 했다고? 그런 게 어딨어. 그렇게 따져버리면은 보이스피싱 그 돈 수거책이라 해가지고 돈 받는 아이들, 또 마약 딜리버리 하는 아이들, 얘네들은 죄가 없겠네. 그냥 돈 벌라고 일을 한 것 뿐이야 라고 해버리면은 아닌 거야. 공범인 거야. 내가 이게 아닌 건지 알면서도 그 일을 하고, 또 요즘 이렇게 돌아가는 세상이 맞지가 않은데 돈을 벌기 위해서 그거를 추가를 하고, 요즘 미디어랑 영어가 들어가면 망가지는 걸 아는 원장들도 있어요. 근데 내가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한다? 공범인 거야. 왜 그렇게 합리화를 하냐고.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니까 안 하면 되는 거야. 그거는 자기가 선택을 하는 거고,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 안 해야 되는 게 정상인 거지. 근데 돈을 벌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한다. 이거 자체가 죄를 짓는 거예요. 요즘 한 두 달 제가 좀 바빴어요. 그러면서 진짜 바빴을 때는 아예 접었어, 이 생각을. 그러니까 유아 이거 하는 걸 접을 수밖에 없었던 게 일이 너무 힘들어 버리니까는 이것저것 생각하다 내가 사고 날 것 같아 가지고 일부러 채널 그 명도 다른 걸로 바꿔서 그 댓글들이나 이런 것도 못 오게 막아놨어요. 딴 거 신경 쓰다 보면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근데 가끔 전화 상담 오는 거 이런 거는 받았지. 그리고 또 그 좀 실험해 볼 게 있었어요. 내가 한 두 달, 세 달 안 하다 보면은 내 지식이 어느 정도인가, 어떠, 그리고 또 계속 하다 보면은 안 보이는 것들이 있어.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게 무조건 옳다고 하는 그 자기애성 이런 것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일부러 잠깐 멀리를 했어요. 근데 일부러 필리핀 한 달 동안 가는 이유도 그거야. 멀리서 보다 보면은 보이는 게 있거든. 그래서 잠깐 멈추다 보면은 변화가 보여. 아이도 매일매일 보다 보면 키 크는 게 안 보이거든. 그렇잖아. 근데 잠깐 쉬다 보면은 격변하는 게 보여요. 예전에 삼 개월 전하고 지금하고 이게 바뀌는 게 확 보여. 그러면은 또 다시 한번 제 강의가 레벨업이 돼요. 그래서 항상 보면은 제가 필리핀을 갔다 온 이후에, 그러니까 보통 일월 달에 갔다 오거든요. 필리핀을 갔다 온 다음에 제 강의 스타일이 항상 매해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한 번씩 격변을 해요. 레벨업을 한단 말이에요. 보이거든. 매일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들은 안 보이더라도 옆에서 보는 사람들은 보인단 말이야. 내가 하고 있는 게 잘못된 것 같으면서도 매일매일 그거를 하다 보면은 거기에 적응되고 그게 습관화가 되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아이를 어떻게 고쳐야 될지도 모르겠고, 고치는 방법을 알더라도 내가 원래 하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바꾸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지금 일 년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지금 엠지세대 어머니들이 진짜 요즘 말로 노답인 거야. 점점 점점 나락으로 가고 있어. 지금 삼십육 개월 전후 아이들, 요 아이들이 학교 들어갈 정도 되면은 우리나라 지금 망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가끔 어머니들 전화 오면은 어머니 돈 좀 있으세요? 있으시면은 차라리 해외 가세요. 해외에서 사세요. 라는 말을 많이 해요. 앞으로, 그러니까 삼십육 개월 전후 어머니들 전화 왔을 때 제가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해. 우리나라 이제 앞으로 사, 오 년 있으면 끝난다고. 애 하나 더 난다고 그래도 낳지 말라고 그래요. 지금도 아이를 키우는데 답이 안 나오는데 애 하나 더 키우면은 얘는 어떻게 키울 건데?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어려워진다는 게 삶이 어려워지는 것보다 이 교육 문화가 후진국으로 가고 있어요. 진짜 선진국으로 가야 되는데 점점 보수적으로 변하고 있는 거야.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변하고 있어. 그러니까 사상은 칠십 년대, 팔십 년대인데 따라가는 거는 에이아이를 따라가고 있는 거야. 딱 필리핀 문화야. 이게 동남아 문화란 말이야. 이게 동남아 중에 못 산 나라들 문화. 삶은 옛날 칠십 년대, 팔십 년대인데 요즘 같은 아이티를 따라가고 있는 이런 극과 극을 달리는 그런 세대. 그걸 원하는 거야. 어쩌다가 한 명 대학교 서울대 들어가네, 걔를 모티브 잡아서 수십만 명이 따라하고 있는 거지. 얼마나 무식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아이를 키워야 됩니다, 저렇게 키워야 됩니다 해서 막 새로운 것들이 막 나오고 있어. 그렇게 좋으면은 왜 이십 년 전에는 안 했을까? 왜 삼십 년 전에는 안 했을까? 왜 십 년 전에는 안 했을까? 오히려 그때 대학교를 더 원했어. 그때는 대학교를 나와서 좋은 데를 나와야 좋은 데 취직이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는 그게 더 절실할 때였는데 왜 안 시켰을까? 갑자기 이상한 말들이 나온 이유는 무엇일까?
그런 것들이 다 사기란 소리예요. 근데 더 나쁜 X들은 나이가 지금 사십오 세가 넘었는데 지금 책육아를 해야 되고 뭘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이 인간들, 사십 세, 오십 세 이런 유튜버들, 이런 사람들이 개쓰레기란 소리예요. 얘네들은 알고 있거든. 그게 의미가 없다는 걸. 근데 왜 할까? 돈이 벌리기 때문이야. 너희들 애들 망가지지 나는 돈만 벌리면 돼. 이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 세상 어느 누구도 공짜로 당신네들 아이를 위해서 조언을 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그 너는 공짜로 하지 않냐? 공짜가 어딨어? 없는 거야. 뭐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뭐 저한테 이제 선물 주고 그런 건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게 나중에 저도 모여가지고 구독자가 많아지고 저도 이제 인지도가 높으면은 저도 돌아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이렇게 하지만은 사람이라는 건 모르거든. 이게 구독자도 늘어나는 게 갑자기 확 늘어날 수도 있어. 내가 만약에 구독자가 지금은 조절하느라고 지금 오천 명 이내로 하고 있는데, 이러다가 내가 구독자 오만이 되잖아. 이십만 되는 거 일 년이면 돼, 일 년. 그래서 이십만이 돼가지고 여기저기서 제가 돌아다니는데, 어? 저 부택쌤 아닌가? 막 그 주변에서 이러면은 연예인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지. 내가 구독자가 이십만이 되면은 내가 말 한마디에 전국이 움직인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은 내가 우월감에 빠질 수가 있고 내가 미쳐버릴 수가 있는 거야. 지금 현재 십만짜리 이런 조기교육 유튜버들이 왜 기고만장을 해요? 자기 말 한마디에 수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거든. 재밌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뭘 한마디 하면은 돈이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어디서 이상한 정보들을 얻어다가 짬뽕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하는 거야. 근데 걔네들이 자기 애들을 그렇게 키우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 다른 사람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서 실질적으로 자기 애는 그렇게 안 시키는 사람들이 있어. 왜? 나쁜 걸 아니까. 그러다가 이제 좀 이제 그 사람들하고 이제 얘기하기가 좀 껄끄러운 상황이 될 수도 있어. 왜 당신 애는 안 시켜요? 막 이런 말이 나오잖아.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이렇게 해서 밀고 나가는데 여자들은 채널 딱 문 닫고 튀어버려요. 거짓말 하는 게 아니야. 대체적으로 왜 여자들이 하는 유튜버들 듣지 말라냐면은 인스타그램이나 얘네들은 상황 안 좋아지면은 외국으로 튀던지 채널 문 닫고 튀고 어, 한단 말이야. 도망가 버려. 어디서 찾을 건데? 못 찾아. 남자들은 사회적 입지가 있기 때문에 채널 닫을 수가 없어. 근데 여자들은 채널 문 닫고 그냥 가사생활하면 끝이야. 어디서 찾을 거야? 그 사람 사는 위치를 알아요? 전화번호를 알아? 아무것도 모르잖아. 디엠 가지고만 했는데 디엠을 문 닫아버렸어. 끝난 거야. 못 찾아. 근데 한국 사람이 또 그런 건 있다? 그렇게 하고 디엠 문 닫고 다 했는데 일 년 지나면 다 까먹어. 다시 시작을 하잖아. 그럼 새로 아이를 키우는 사람들이 또 그걸 봐. 그런 거야. 어쨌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음, 항상 뭐 주제가 없지, 저는. <laughs> 썸네일에서는 주제를 정해놓는데 막 그냥 하는 거예요. 이상한 거 많이 보지 말고, 음, 주변 사람들하고 비교하지 말고. 요즘 엠지 세대들이 뭐 영업사원들 와가지고 어 요즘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요즘이라고 많이 들어가잖아. 그럼 다 사기예요. 이거는 십 년이 지나든 이십 년이 지나든 과거에도 마찬가지였고, 요즘 이게 유행입니다 라고 하는 거는 잠깐 하다가 버릴 거고, 이걸 본인이 하면은 그냥 버리면 끝나는데 아이가 그거를 하다가 망가지면은 다시는 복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해요 라는 거는 지네들 영업 상술이에요. 그리고 골빈 엄마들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왜 따라하냐고. 같이 그냥 골 비고 싶어? 유행을 바로 따라가는 사람들, 유행을 잘 따라하는 사람들, 특히 육아에서 유행을 잘 따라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들이고 판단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이에요. 그거를 요즘 이렇게 해요 하는 사람들, 그래서 어머님도 하세요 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뭐야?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귀가 얇은 사람들은 들어가거든. 사기꾼들이에요. 믿지 마시고요. 근데 뭐 내가 다 하지 말라고 하면 솔직히 볼 게 없어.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육아를 하려면은 기본 모티브를 소아 전문의로 하세요. 뭐 서울대든 연고대든 나오신 뭐 청근하나 신혜진이나 하정원이나 김북영 교수들 있잖아. 이분들을 모티브로 하시고, 거기에서 메인을 정해놨으면은 거기에서 이제 추가로 될 거, 그런 유튜버들을 찾아. 아예 결이 다른 유튜버들은 다 사기꾼들이에요. 걔네들은 항상 돈이 들어가 있거든. 의사들 돈 벌잖아요. 걔네는 직업이 그거고, 그게 직업이 아닌 사람들이 유튜브 키고 하는 건 사기꾼들이에요. 저도 항상 얘기하잖아. 유튜브 그 교수들 거 보시다가 저랑 얘기 틀린 거 있으면 말해달라고. 그럼 내가 그 설명을 해주겠다고 얘기하잖아요. 다 기본 베이스가 다른 거야. 똑같은 상황에서 교수가 얘기를 했는데 어, 저랑 얘기가 틀려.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애들 계열수가 틀릴 수도 있는 거고, 애들 뇌 타입이 틀릴 수도 있는 거야. 아, 요거는 좌뇌 타입 애들이 맞는 거고요. 우뇌 타입 애들은 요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지. 그런 거야. 아, 그 요즘 얘기로 어, T인 아이들은 이렇게 해야 되고 F인 아이들은 이렇게 해야 돼요. 예, 이 소리야. 그리고 아, 교수들 강의 들으려고 했더니 또 무슨 서울대에 나온 아무 교수 이런 사람들 들어. 아, 그러지 마 제발. 왜 서울대만 되면 황장을 하는 거야. 이러니까는 망하는 거야. 서울대 나온 누구, 서울대 뭐, 서울대 이렇게 써 있잖아. 이 사람들 거 들어서 그 사람 말대로 하잖아. 무조건 망해. 그러지 마. 서울대 나오도 이 사람이 소아 전문인지 아닌지를 보고 소아 전문의 얘기만 들어. 어? 서울대 무슨 경영학과, 서울대 무슨 학과, 왜 이 사람 얘기를 왜 듣냐고. 그런 거 결국은 밑에 보면 책팔이야.
<laughs> 왜 그런 걸 들어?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꼭 들으라고 그래도 꼭 그런 사람들 걸 들어. 그러면서 서울대 무슨 교수라고 해놓고서는 뭐 책을 읽어야 된다 뭐 한다. 그래서 맨날 앉아가지고 그것만 하고 있잖아. 응? 그, 그 사람들이 아동에 대해서 아냐고 한 개도 몰라. 직관에는 책을 읽어서 이렇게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니까는 네 애도 책을 읽어가지고 나처럼 되게 해라. 뭐야, 그 뭐 자기에서 인격장애 아니야 그거는. 왜 그런 사람들 말 듣냐고. 또 하다 보면 또 한 시간 또 얘기할 것 같아서 일단 여기서 끊도록 하고요. 하여튼 주변에 그 너무 귀 기울이지 마. 그 다 사기꾼들이고 가짜 정보고. 야, 이놈의 엠지들은 왜 삼 개월마다 새로운 걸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나 이렇게 힘들게 해. 또 어머니들 이상한 거 가져오면 나 그거 연구하느라고 한 달씩 걸려. 그거 나 백신을 만들어야 되잖아. 죽을 것 같아 진짜. 아니 끝이 없어. 옛날에는 뭐 하나 정보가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은 그게 십 년씩 걸려. 근데 지금은 아 무슨 이 주 만에 뭐 이상한 것씩 다 가져와 계속. 그걸 전파하고 있는 게 인스타그램하고 어 유튜버인데 그걸 또 막 유행처럼 따라하는 이 정신병자들 엄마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아, 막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하여튼 이렇게 알고 있고요. 뭐 요즘이라는 말이 나오면 다 사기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네, 이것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